인간은 두 가지 상황에서 고통을 느낀다. 결핍에서 오는 고통, 풍족함에서 오는 고통. 두 가지 중 하나만 고르라 하면 나는 일 초도 주저하지 않고 결핍을 선택하겠다. 사마천의 사기열전. 전국시대의 제나라 노중년이라는 훌륭한 선비가 있었다. 제나라 왕이 공적을 취하해 벼슬을 주려 하자 노중년은 바닷가로 달아나며 말한다. 나는 부귀로우면서 남에게 얽매여 사느니 가난할지언정 세상을 마음껏 보며 내 뜻대로 살겠노라. 조금 모자란 상태가 가장 좋다. 조금 배가 고파야 한다. 그런 사람의 눈빛은 살아있고 시간을 소중하게 쓴다. 일 분 일 초도 놓치지 않고 몰입하며 무언가를 찾아 앞으로 나아간다. 반면 풍족한 사람에게는 간절함이 없다. 그런 사람은 눈빛이 느슨하다. 시간이 남아돈다. 그저 있는 자리에 머물며 새로운 모험을 떠나지 않는다. 녹슬어 사라지지 않고 닳아서 사라지겠다. 풍족함은 사람을 점점 녹슬게 만든다. 그렇게 죽지는 않겠다. 파이어족을 꿈꾸는 사람들은 결핍을 없애고 풍족함을 가지면 남은 생이 행복할 거라 믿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 고통을 싹둑 잘라내고 행복만 누리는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 사람의 인생은 고통과 행복으로 만들어진 새끼줄과 같다. 결핍이 만족을 낳는 것이지 풍요가 만족을 낳는 것이 아니다. 결핍은 의지력이다. 눈을 부릅뜨고 뼈만 앙상하게 남을지라도 마지막까지 한 걸음 앞으로 내디딘다. 삶의 마지막 일 초까지 충만하게 산다. 결핍의 고마움을 알아야 한다. 부족함을 자랑으로 여겨라. 근데 요즘 사람들은 거꾸로 살고 있다. 실제 부족한데 에스엔에스에서 온갖 허풍으로 살고 있다. 계속 허풍 속에 살다 보면 착각이 일어난다. 현실과 생각에 큰 괴리감이 생긴다. 더욱 큰 고통이 올 뿐이다.
모자란 상태를 사랑하고 감사하라. 그리고 채우려고 노력하라. 늘 조금 모자란 상태를 유지하라. 몸도 조금 춥게 하라. 긴장의 끈을 놓지 마라. 그리고 그 긴장감을 사랑하라. 지금 당장 거울 속 자신의 눈빛을 보라. 당신은 갈망하고 있는가? 최악의 상태는 부족한데 갈망하지 않는 것. 부족한데 그 자리에 머무는 것. 머물지 말고 흘러야 한다. 갈망하고 채워야 한다. 채웠다면 나눠줘라. 나의 행복을 위해 나눠줘라. 채워진 모든 것을 혼자 가지려 하면 버림받는다. 가장 꼭대기에 올라가서 내려올 줄 모르면 버림받는다. 늘 부족함이 보이는 사람은 사랑받는다. 버림받지 않는다. 버림받기 전에 비워야 한다. 부족한 상태를 찾아 떠나야 한다. 우리가 체 게바라를 이십 세기 마지막 혁명가로 기억하고 사랑하는 이유는 그가 쿠바에서 얻은 높은 지위를 버리고 다시 볼리비아 내전으로 떠났기 때문이다. 자신을 다시 부족한 상태로 만들었기 때문. 모든 일은 대가를 치른다. 높음은 낮음의 대가를, 뜨거움은 차가움의 대가를, 곧음은 꺾임의 대가를, 풍족함은 얽매임의 대가를 치른다. 순환의 원리를 잘 이해해 한자리에 머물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유연하게 움직이며 살아야 한다. 마음껏 돈을 벌어라. 최대한 높은 곳까지 승진해라. 괜찮다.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다시 내려올 수만 있다면 괜찮다. 조금 모자란 상태가 가장 좋은 것. 조금 모자란 상태를 늘 유지하자. 부족하면 채우고 채웠으면 비운다. 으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